메르세데스의 새로운 midsize 에스유브이가 한국 땅을 찾았습니다. 기존에 codename 엑스 이공사로 불리던 지엘케이 모델에서 지엘이라는 두 알파벳만 남겨둔 채 모든 것을 다 바꾼 지엘씨 이이공 씨디아이를 소개합니다. 메르세데스의 새로운 작명법에 따라 지엘 뒤에 클래스의 크기를 나타내는 C가 붙은 이 지엘씨는 말 그대로 C클래스 세단의 플랫폼을 가지고 만들어낸 에스유브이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C클래스가 그러했듯이 지엘씨 역시 구형보다 훨씬 더 길어지고 넓어지고 보다 더 안정적으로 도로를 껴안는 듯한 비율의 차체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엘케이가 지바겐을 모티브로 직선적인 스타일링을 추구했다면 지엘씨는 새로운 고든 바그너의 디자인 컨셉, 굉장히 정제되면서도 부드러운 곡선과 면들을 사용하는 그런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어, 지금 운전석을 신장 백팔십 이상 되는 체격에 맞춰서 최대한 뒤로 빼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현재 다리 공간, 어, 여유가 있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무릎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헤드룸 공간 역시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이 센터 armrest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사이에는 접이식 컵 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이 에어컨 히터 벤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이 뒷좌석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트렁크 공간 확장을 위해서 이 버튼 한 번으로, 어, 원터치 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런 기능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이 뒷좌석의 각도를 reclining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정작 빠져 있는 부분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 지엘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손에 짐이 있는 상태에서도 범퍼 아래쪽에다가 발을 움직여주면 전동으로 트렁크가 열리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골프백을 완전히 가로로도 넣을 수 있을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고요. 대각선을 활용하게 되면 약 세 개 정도, 어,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골프백보다 더 큰 짐을 수납해야 되는 경우에는 뒤쪽에서 간단하게 버튼 하나로 뒷시트를 폴딩시켜서 수납 공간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지엘씨 인테리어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 차를 처음 타보고 정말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어, 이 동급에서 경쟁하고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쓰리나 아우디 큐파이브랑 비교했을 때에도 확실히 한 차원 더 높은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세단 C클래스가 보여줬었던 그런 고급스러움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그런 프리미엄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실제 위쪽에 덮고 있는 이 가죽 덮개 부분이라든지 stitching이라든지 어, 각종 벤트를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굉장히 매트 알루미늄 재질의 이런 그 마감들, 그리고 공조장치랑 블랙 애쉬의 이 real wood grain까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아, 정말 이 메르세데스가 이제는 어, 퀄리티로, 품격으로 승부수를 진지하게 띄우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강하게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전체적인 느낌은 다 좋은데요. 하나 좀 아쉬운 부분은 여전히 이 인테리어의 그 전체적인 컨셉과 약간 따로 노는 듯한 이런 그 아이패드 형태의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터치 스크린을 지원하지 않고 있어요. 오로지 이 아래쪽에 있는 그 command dial을 통해서만 명령어를 넣을 수가 있는데, 어, 사실 운전의 어떤 그 안전을 고려해서 이런 설계를 한다고 해도 여전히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쪽을 잡고 이쪽의 시야를 뺏기나 이쪽을 직관적으로 터치를 하면서 이쪽을 조작을 하나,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후자가 더 안전한 방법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벨트를 매면 이렇게 한번, 어, tensioner가 잡아주면서 그 시트에 정확하게 이 몸이 안착될 수 있도록 당겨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어, 메르세데스 요즘에 이제 shifting 레버가 전부 다 column 오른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전히 호불호가 나뉘는 세팅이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어, 이 가운데 기어 레버를 없앰으로써 굉장히 좀 넓은 공간, 그리고 또 디자인적인 자유도를 높일 수 있다라는 면에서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그런, 어, 구성이긴 합니다. 다만, 어, column 왼쪽 편에는 막대기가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 방향지시등과 이 와이퍼를 조작하는 레버, 그 아래에는 이제 이 스티어링의 telescopic을 조작할 수 있는 전동 그 레버, 그리고 또 그 아래는 크루즈 컨트롤을 컨트롤하는 이 레버가 있는데, 아마 익숙해지시기 전까지 이 차를 처음 운전하시는 오너라면은, 어, 조작할 때 서로 막대기가 조금 헷갈려서 힘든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바겐이 가네요. 자, 형님 뻘인 지바겐이 앞에 가고 있습니다. 지바겐은 현재 메르세데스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에서 유일하게 G라는 단어 하나만을 쓰고 있는 클래스긴 하죠. 그만큼 저 차량에 부여하고 있는 어떤 특별한 그런 그 원조격인 그런 음, 지위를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 나머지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나오고 있는 모델들은 전부 지엘이라는 이름을 달고 그 뒤쪽에 지엘에이, 지엘씨 이런 식으로 다시 세그먼트가 나뉘게 됩니다. 어, 이 차량의 엔진은 여전히 그 전세대 지엘케이에 올라갔었던 이 점 이 씨디아이 엔진 백칠십 마력의 그 파워 유닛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유로 식스 기준으로 그 배기가스는 훨씬 더 깨끗해지기는 했지만요. 어, 분명히 그 배기량 대비 출력으로 봤을 때 개선이 없었다라는 부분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낮은 출력 때문에 이 차량이 나가는 가속 성능이, 어, 굼뜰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것은 약간 섣부른 부분이 있습니다. 직접 저희가 그 테스트 기계를 통해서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차량의 정지 백 킬로미터까지의 그 출발 가속은, 자, 지금 제로백, 어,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백 킬로미터 도달했고요. 자, 지금 이 차량이 그 윈터 타이어를 꼽고 있고요. 그리고 성인 두 명이 탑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공차 중량이 이 톤 가까이 되는 무게에, 어, 백칠십 마력이라는 엔진 수치를 감안한다면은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어, 빠른 가속력이라고 저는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이 차량의 무게를 감안하고 또 백칠십 마력이라는 이 엔진 출력을 감안했을 때에는 굉장히 우수한 수치인데요. 결국 새롭게 적용된 구 단 트랜스미션, 그리고, 어, 실제 최고 출력은 조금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대 토크가 굉장히 풍부하게 우러나오는 이 이 점 이 엔진의 그런 특성, 이런 것들이 아우러져서 굉장히 경쾌하고 가벼운 몸놀림을 자랑하게 됩니다. 어, 한 세대 전에 지엘케이와 비교를 해볼 때, 어, 지엘씨는 조금 더 길어진 휠베이스, 더 커진 차체, 넓어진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이 전반적인 승차감 부분에서의 향상이 특히 좀 두드러집니다. 과거 지엘케이 모델은 이 지금 이 차와 똑같은 십구 인치 사양의 휠을 단 모델 같은 경우에 승차감이 제법 좀 단단하고 약간 튀는 느낌이 강한 편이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십구 인치 스펙의 차량도 아주 승차감이 나긋나긋하다고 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 거친 요철을 지날 때에는 약간의 그 큰 충격량을 실내로 조금은 전달합니다만, 과거 지엘케이의 승차감이랑 비교해 봤을 때에는, 어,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라는 느낌이 제일 강하게 듭니다.
자, 메르세데스 포매틱은 어, 사실 사륜구동의 이 전자지능 시스템 중에서 또 굉장히 우수한 traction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가고 어, 트위스트되는 상황에서 바퀴가 한쪽에 뜨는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차량을 앞으로 밀어 올려주는 이런 균등한 사륜구동 접지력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력하네요, 이 포매틱의 성능. 지금 로우 기어가 별도로 달려있지 않은 사륜구동 시스템인데, 음, 특별히 이렇게 그 토크의 배분이 힘이 달, 좀 달린다라는 그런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 이 점 이 디젤 유닛이 어, 최대 토크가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에 달할 정도로 어, 이 중저속 영역에서의 토크가 굉장히 조, 좋은 부분이 또 한몫 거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안전에 대한 철학이 굉장히 집요한 메르세데스답게 어, 이 지엘씨에는 그 동급에서 사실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안전장비들을 어, 기본 옵션으로 많이 넣었습니다. 특히 그 중에 이 전방 그 차량과의 어떤 거리를 측정을 해서 속도 제어를 해줄 수 있는 Distronic 이런 기능들과, 그리고 사각지대의 장애물들을 감지해서 사각지대에 그 경고를 해주는 그런 장비들, 그리고 전후방의 주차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그 굉장히 좀 다양한 안전장비들을 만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 역시 그 운전대 방향에 따라서 스스로 어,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빛을 따라서 비춰줌으로써 야간 주행 시에 보다 안전한 그런 어, 시야를 확보해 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전방위적인 적극적인 그 개념의 안전 보조 장비들이 항상 운전자의 안전한 주행을 도와주게 됩니다. 자, 구 단 변속기가 사실 지금 업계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수의 변속기입니다. 물론 폭스바겐이 곧 십 단 변속기를 출시를 하겠지만요. 현재로서는 구 단 변속기가 가장 높은 단수의 변속기인데, 어, 타사에서 나왔던 구 단 변속기들이 여러 트러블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실제 오너들의 이 컴플레인들이 어, 약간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지엘씨의 구 단 트랜스미션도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일단 운전을 해보고 수동 모드로 바꿔서 paddle shifter를 통해 가지고 변속을 좀 해보니까 일단 paddle shifter의 이 입력에 대한 반응은 굉장히 빠릅니다. 제가 레이서의 기준으로 좀 엄격하게 봤을 때에도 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즐겁게 운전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아주 빠른 바늘의 움직임을 볼 수 있고요.
어, 마지막에 최고 단수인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올라가는 이 부분 역시 어, 좀 부드럽게 낮은 속도에서도 잘 올라갈 수 있는 거를 기대를 했습니다만, 어, 최고 단수인 구 단 부분까지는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법 많은 속도를 내야지만 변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네요. 어, 시속 한 팔십에서 뭐 팔십오 사이에서 구 단 기어가 들어간다고 하면 항속 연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어, 실질적으로는 거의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가까이 가야지만 구 단 기어가 체결이 되고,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는 순간 바로 팔 단 기어로 내려오는 그런 shifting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구 단 기어가 물려있는 상태로 항속 주행을 하는 경우에는, 어, 연비가 거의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마크를 하는 수준입니다. 아마 지엘케이 대비했을 때, 어, 유선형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씨디 개수도 많이 낮아졌고, 그리고 기존 모델보다 기어 단수도 두 단이 더 늘었기 때문에 항속 주행 기준이라고 한다면은 연비 향상 효과는, 어, 체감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준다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물론 스포츠카는 아닙니다. 그 급가속을 했을 때, 어, 알피엠이 사천 알피엠 이상으로 올라가는 경우에는 좀 빠르게 토크가 감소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 엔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고회전대로 힘을 몰아쓰는 특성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알피엠, 실용 영역 구간에서 토크를 많이 뽑아쓰고 높은 알피엠에서는 토크를 손해보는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최고 출력은 좀 낮습니다만 실용 구간에서의 이 충분한 가속력은 언제든지 누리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오늘 하루 아침부터 지금 이렇게 해가 저문 늦은 밤까지 하루 종일 지엘씨와 시간을 보내봤는데요. 어, 새로워진 스타일링, 그리고 훨씬 더 고급스러워진 승차감, 구 단 트랜스미션이 적용된 새로운 powertrain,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이 동급의 다른 차종들과 확연히 구분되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인테리어 패키지까지, 어, 정말 모든 면에서 딱히 흠을 잡을 구석은 없어 보이는 그런 매력 덩어리 지엘씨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오늘 이 시승을 마치고 내일 메르세데스 전시장에 가서 견적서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깜빡깜빡.
자, 유럽산 차량을 타고 계신 오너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알고 계셨습니까? 방금 제가 반짝반짝했던 것은 다름 아닌 후방 안개등입니다. 유럽산 차량들은 이 후방 안개등이 대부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고객분들, 운전자분들은 이 후방 안개등 사용을 제대로 어, 잘 못하는 경우들을 도로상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후방 안개등은 반드시 흐린 날씨, 안개가 가득 낀 날씨나 아니면 비가 많이 와서 차량 뒤로 물보라가 많이 치는 그런 날씨에서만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맑은 날씨에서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밝은 이 불빛으로 뒤에 따라오는 운전자의 시야를 상당히 교란시킬 수 있으므로 평상시 주행하실 때 맑은 날에는 후방 안개등이 꼭 꺼져 있는지 확인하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